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이사야서 팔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니라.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많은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질 것이며 부러질 것이며 덫에 걸려 잡힐 것이니라. 너는 증거의 말씀을 싸매며 율법을 네 제자들 가운데서 봉함하라. 이제 야곱의 집에 대하여 얼굴을 가리시는 여호와를 나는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보라, 나와 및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었나니 이는 시온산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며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그들이 말하는 바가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 그들이 정녕 아침빛을 보지 못하고 이 땅에 헤매며 곤고하며 굶주릴 것이라. 그가 굶주릴 때에 격분하여 자기의 왕과 자기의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며 위를 쳐다보거나 땅을 굽어보아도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뿐이리니 그들이 심한 흑암 가운데로 쫓겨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삶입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할 때 진노 중에라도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패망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는 엄청난 위력을 지닌 앗수르의 침공을 예고한 데 이어서 이제는 이방 민족들의 패망을 선언합니다. 아무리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을 해서 음모를 꾸민다 할지라도 그들의 전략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함성을 질러보아라, 허리를 동이라, 허리에 띠를 띠라, 함께 계획을 하고 말을 해보아라, 끝내 시행되지 못할 것이고 패망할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남유다 그들 자신의 지혜와 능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약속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민족은 그 어떤 세력이 공격해와도 결코 굴복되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바라보는 대상에 따라 나의 삶의 결과가 결정됩니다. 아울러 나의 행동과 선택에 따라 하나님의 심판이 정해집니다. 내 자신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대상은 영적인 르신과 베가가 아니라 온 만물의 주인이시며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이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영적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힘이 있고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끝내 패망하고 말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해오는 사단의 권세는 막강한 힘을 지닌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더더욱 임마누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나도 모르게 세속적인 사람들의 가치관을 따르게 되면 참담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내 인생을 송두리째 빼앗길 수도 있다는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이라고 하는 삶의 무게 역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을 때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무게라는 것입니다. 패망이 아닌 승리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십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걸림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아하스와 그 백성은 전쟁의 위기 앞에서 세상 나라들을 두려워했고 더 강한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강한 손으로 굳게 붙드시고 강력한 어조로 이사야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유다 백성이 가는 길을 따르지 마라. 어떤 음모에도 가담하지 마라. 백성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즉 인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성소가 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직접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참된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그리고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주가 되실 것이고 걸림돌이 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진정한 성소와 피난처가 되어주고 계신가, 아니면 걸림돌과 함정과 올무가 되시는가를 점검해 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깨닫지 못하고 신뢰하지도 않으므로 십자가가 나의 삶에 걸림돌이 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세상 사람들이 걷는 그러한 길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평안의 그늘 아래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걸림돌이 아닌 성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버림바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말씀을 싸매고 율법을 봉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후에 비록 지금은 주께서 야곱의 집으로부터 얼굴을 숨기고 계시지만 자신은 오직 그분만을 믿고 조용히 기다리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사야는 자신과 자신에게 주신 자녀들이 이스라엘 중에 징조와 예표가 되게 되었기 때문에 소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접한 자와 마술사를 찾았습니다. 마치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죽은 사무엘을 불러 올리려 했던 것처럼 그들 역시 자신들의 문제를 죽은 사람들을 불러내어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거절하면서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곤고와 굶주림, 환난과 흑암과 고통의 흑암 가운데로 쫓겨가게 되었습니다. 내 자신의 참된 소망은 하나님을 기다림에 있습니다. 인생에 닥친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불신하고 헛된 징조를 구하게 될 때 하나님은 당신의 얼굴을 감춰버리십니다. 얼굴을 가리시는 것은 은혜를 거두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자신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급한 판단과 결정이 모든 일들을 그르치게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오직 한 길만 걷는, 그리고 나는 하나님만을 기다리며 바라보겠습니다 라고 고백해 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지 않으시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양갈래의 길 앞에서 주저하지 말고 당당하게 하나님을 향한 길을 선택할 뿐만 아니라 더디더라도 하나님만을 기다리며 바라봄으로 내 안에 있는 은혜를 빼앗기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